오늘 드디어 임필성 감독님이 방구석 회의실에 놀러 오셨습니다. 야, 감독님 정말 오랜만입니다. 네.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반갑습니다.
항상 감독님 술 마실 때만 봐서.
술 마시는
어제도 술 먹는데 옆 테이블에서 술 먹더라고요.
아, 그래?
어제
작업실 가보셨죠?
어.
작업실 겁나 좋아요.
거기 작업실 뺐어요. 네, 네.
아, 좀 슬픈 소식인가요, 그거? <laughs> 해주지.
어때요? 방구석 인력이 너무 바뀌었죠? 네.
방구석을 굉장히 오랜만에 와 보니까 되게 전세에서 월세로 이사를 온 듯한 되게 상당히 좀 충격적입니다 지금. 저 지금 앞에 앉아 계신 분들도 좀 착잡한 표정들이신 것 같고 <laughs> 좀 많은
원래 한 번도 그런 생각 안 했거든요. 내가 이걸 시작하면서. 좀 슬퍼지네요.
예, 그런 가운데 제 자리를 노리고 오신 건 아니시죠?
아니
<laughs>
거기까지 가면 너무 슬퍼질 것 같아요. 지금 거기까지는 우리 슬퍼지지 맙시다.
그래서 사실 임필성 감독 오신 이유는 저희가 예전처럼 그냥 저희끼리 영화를 주제로 한번 수다를 좀 떨어볼까 해서 왔거든요.
슬슬 이제 연말이 시작되는 타임이고 11월 30일부터 서울독립영화제가 이제 개최를 해요. 그러니까 내일부터 아마 개최를 할 텐데 저는 이제 서울독립영화제가 딱 열린다 그러면 아, 연말이구나. 드디어 이 해가 다가는구나. 영화에 관심 많으시면 정말 올 한 해 우리나라의 독립영화에 어떤 영화들이 있었는지를 한눈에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꼭 한번. 그리고 우리 주과장이 또 서독제에서 뭔가를 하죠.
제가 뭘 하는 건 아니고요. 서독제에서 저희 회사 이름을 건 또 상을 마련했습니다.
아,
그거 심사를 하시나요?
제가 심사는 안 하고요. 심사는 다른 직원이 합니다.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거기서?
저는 이제 방구석 일렬을 하는 거죠.
근데 올 한 해 또 이런저런 아픈 일들이 많았어요. 그 영화계를 은퇴하거나 삶을 종료하신.
저는 허우샤오셴 감독님.
그렇죠.
예, 그 올해 이제 건강상의 문제로 작품 활동을 그만두겠다라고 이제 선언을 하셨는데요.
음.
그러니까 그런 소식이 전해지면 이제 사람들이 아, 이제 진짜 뭐 건강이 심각한 거 아니냐? 이렇게 걱정을 하실 텐데 그게 아니라 휴식을 겸해서 이제 작품 활동을 그만하겠다라는 얘기여서 그런 성명서를 가족이 발표를 하면서 더 이상 걱정하지 마라라고 이제 팬들을 안심시키셨죠.
음.
저는 허우샤오시엔 감독 영화 중에 카페 르미에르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어. 어.
제가 아사노 타다노부를 한때 엄청 좋아했어서 제가 그분처럼 연기하고 싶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음.
방과 옥상 할 때.
음.
그랬더니 <laughs> 감독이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laughs> 아사노 타다노부처럼 연기를 하고 싶다, 그 작품을 했더니.
음.
예술가병.
<laughs> 감독님은 생각나는 영화 있을까요?
저는 뭐 비정성 씨가 좀 제일 기억에 남고요.
음.
예, 그 영화를 꼭 봐야 되는 영화처럼 됐던 영화였죠, 사실은.
반면에 얼마 전에 은퇴를 하셨다가 번복하셨던 미야자키 하야오 감독이 그대들은 어떻게 살 것인가.
음. 음.
되게 말이 많아요. 이번이 진짜 은퇴다. 아니다. 또 할 거다. 근데 그냥 제가 생각할 때는 제목도 그렇고 이번이 마지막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니요, 전 또 만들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2013년에 바람이 분다 이후에 이 두 작품의 공통점이 뭐냐면 세계대전의 가해국의 시민으로서 어떻게 전쟁을 바라보고 평화를 이야기할 것인가라는 딜레마에 관한 영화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오해도 많을 수밖에 없고. 근데 이제 이런 것들 때문에 자꾸만 뭔가 아, 그만둬야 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 건데 나는 이 감독의 그런 어떤 경계에 서서 고뇌하는 그 나이든 노인의 아름다운 애니메이션은 좀 더 만들어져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안타까운 죽음 매튜 페리. 예, 그 우리에겐 프렌즈라는 드라마로도 유명한데 난 매튜 페리 되게 좋아하거든. 그 전에 브루스 윌리스랑 나왔던 영화가 있다고.
나인야드?
나인 야드. 난 그 영화, 그 코미디 진짜 좋아했거든.
근데 그 뭐지?
잠깐만, 훨씬 낫다.
마약성진총
얘는 영화 제목 바로 그럴 때 얘기 못 하잖아, 이제. 아는 게 없어. 다 사라졌어.
아니면
아니 AI였는데 왜 그랬어? 왜 이래?
업그레이드가 안 됐어요. 그리고 약간 지금 버그가 있어요.
아 정말.
네.
헐리우드 영화에 약하거든요, 제가.
홍콩 영화 라이브러리가 되게 한정돼 있을 텐데. <laughs> 한 200편만 외우면 되잖아.
어? <laughs>
하여튼 뭐 제목도 짧고.
근데 그 매튜 페리가 작년에 자서전을 냈어요. 알고 계셨어요? 그 자서전을 작년에 냈는데 그러니까 프렌즈의 그 친구들에 대한 어떤 팬들이 정말
글쎄요. 제니퍼 애니스톤이 가장 슬퍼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누군가요?
프렌즈 주인공이었던 제니퍼 애니스톤.
자, 그럼 두 분 얘기하시고 또 태규 씨 할 얘기 있으시면.
이 다음에 <laughs> 이 얘기를 해야 되는 게 그리고 사실 올해 초에 우리나라에서는 1960년대 데뷔해서 문희, 남정인과 함께 충무로의 트로이카로 불리셨던 분인데요. 데뷔 이후에 7년 동안 무려 300여 편에 가까운 영화를 출연하시면서 음악의 여왕이라는 별명을 갖고 계신 분이죠. 윤정희 배우가 알츠하이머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그렇죠.
네.
올해 이제 부고 소식 중에 또 하나 가장 또 안타까웠던 게 바로 변희봉 배우님. 네.
예.
변희봉 배우님이 돌아가셨을 때 되게 멍하더라고. 아, 정말 2023년이 다 가고 있구나라고 생각하게 만들었던. 네.
그러니까 변희봉 그 선배님은 좀 되게 현재성이 계속 유지됐던 선배님이셔가지고 그래서 또 더 이렇게 좀 마음이 먹먹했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그런 게 있지 않나? 그러니까 어린 배우, 20대 배우를 이 사람이 한 40, 50만 돼도 아, 정말 오랫동안 봤구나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변희봉 선생님은 나이가 좀 있으실 때부터 우리가 익숙하잖아.
아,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굉장히 오랫동안 뵌 건데 오랫동안이라는 생각을 잘 못하게 되는 것 같아. 애초에 어른이었기 때문에.
아드님이 전화하는 거 아니야?
아, 어떻게 봤는지 알아야지.
소리도 없이라는 작품을 만든 홍의정 감독의 단편 서식지라고 하는 단편이 있는데요. 거기에 주인공으로 나오셨어요. 그래서 단편 주인공으로 처음 나오셔서 아, 변희봉 배우님이 이제 이런 활동도 하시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반가웠는데 안타깝게도 그 작품이 뭐 유작이라고 할 수도 있죠.
아, 단편도 출연하셨어요? 근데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까 변희봉 선배님도 성우로 먼저 시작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극단 산하라고 하는 곳에서 이제 연극 배우로 이제 활동을 하시다가 1965년 MBC 2기 공채 성우로 이제 데뷔를 하셨고요. 그 이후에 이제 제1공화국, 조선왕조 500년, 찬란한 여명, 허준, 여명의 눈동자, 하얀 거탑, 솔약국집 아들들, 공부의 신 등 정말 수많은 작품에 출연하셨는데 제가 이제 이분을 처음 기억하는 건 역시 그 조선왕조 500년 설중매에서 그 유자광 역으로 나오셔서 이손 안에 있소이다 라고 하는 그 대목, 이손 안에 있소이다.
뭐라고요? 뭐라고요?
내 손 안에 있소이다 아니에요?
옷소이다?
이손 안에 아닌가요?
이게 유자광이 뭐냐면 이렇게 희대의 간신이잖아.
네.
이제 조광조라는 품격 있는 유학자, 개혁가를 망가뜨리는 그러니까 간신배 역할을 하시면서 이 나라의 종묘사직이 내 손안에 있소이다 라고 말씀하신 거거든.
네. 그렇죠. 그 사실은 저는 이분을 드라마로 본 게 아니라 CF로 봤죠. 그 감기약 CF에서는요, 이손안에였어요.
감기 몸살쯤은 바로 이 손 안에 있소이다.
감기 몸살 이손 안에 있소이다.
아, 그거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틀린 거잖아요.
CF에서는 이손.
우리가 지금 그 감기약 CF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건 아니잖아.
<laughs> 자, 그리고 이제 드라마뿐이 아니죠. 1980년에 영화 팔불출의 조연으로 시작을 하셨다고 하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드디어 봉준호 감독과 연을 맺으며 플란다스의 개 살인의 추억, 괴물, 옥자. 이제 그 외에도 많은 영화를 함께 하시고 이제 돌아가셨습니다. 변희봉 선생님의 영화를 본 관객 수를 합해봤더니 약 3,700만 명 된다고 그래요. 드라마까지 합치면 한 5천만 명?
이 넘을 수도 있어.
예, 분들이 이분의 다양한 개성을 부여했던 캐릭터를 보시면서 기뻐하셨던 거니까 한국 드라마계, 한국 영화계 양쪽에 굉장히 중요한 별이 지신 거죠.
근데 사실 뭐니 뭐니 해도 이 변희봉 선배님 필모의 가장 중요한 계기라고 해야 될까요? 그 순간은 봉준호 감독과 만난 이전과 이후로 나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변희봉 배우를 다시 스크린으로 불러낸 사람이 바로 봉준호 감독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 IMF를 그 직격탄을 맞으시면서 계속 이렇게 출연료가 깎이고 좋지 않은 역할들만 들어오면서 이제 작품 활동을 하지 않으셨죠.
그러니까 이제 딱 그 시기가 그때 아닌가? 그 군사독재 시절에, 그러니까 이를테면 섹스 영화 외에는 딱히 찍을 게 없던, 찍을 방법이 없던 시절에,
맞아요. 그래서 약간 뭐 이렇게 역을 막 약간 속아서 출연하셨다든지 뭐 그렇게 느끼신 계기들이 되는 작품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그러나 결국 플란다스의 개로 화해를 하신 건데 그 캐스팅과 관련돼서 좀 들은 얘기.
그렇죠. 그러니까 원래 초고에는 변희봉 선생님이 하신 역은 없었던 걸로 들었어요, 사실.
아, 진짜로?
네, 근데 경비원 복을 입은 변희봉 선생님이 막 지하실 왔다 갔다 하는 이미지가 떠올랐다나. 사실은 이제 봉준호 감독은 좀 MBC 드라마의 엄청난 팬이에요, 사실. 그래서 수사반장이라든지 JTBC에 와서 MBC 얘기를.
옛날 거라 괜찮아.
그때는 MBC가 드라마 왕국이었잖아, 원래.
<laughs> 하여튼 그래서 수사반장에서 변희봉 선생님이 사이비 교주 역을 하신 적이 있는데 그런 얘기도 막 옛날 얘기도 막 하시고 그래도 오랜만에 좀 젊은 감독이고 데뷔작이고 뭐 대본도 신선해 보이고 하니까 해볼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아, 어울린다.
근데 이제
그러니까 뭔가 기특하게 느껴졌구나.
그래서 변희봉 배우는 이제 한 인터뷰를 통해서 그런 얘기를 하셨죠. 봉준호 감독이 나를 그렇게 끈질기게 설득을 해서 출연하게 됐는데 만약에 내가 그때 그 마지막까지 거절했으면 내 인생이 그 뒤로 어떻게 풀리게 됐을까, 그런 얘기를 하기도 하셨죠. 그래서 봉준호 감독을 만난 것은 정말 내 인생 중후반기에 있어서 가장 큰 행운이었다.
아니 그러면 두 분은 이제 감독님이시니까 어떤 배우가 두 분에 대해서 아 나는 진짜 뭐 임필성 감독님 혹은 변영주 감독님을 만나서 행운이다라는 이런 얘기를 하면은 기분이 어떠실 것 같아요?
그런 일 있을까?
들어본 적 있고요.
저도 들어본 적 있어요. 왜 이래.
근데 그냥 저는 그럴 때는 그냥 빈 종이 하나 달라고 해서 여기 저 엄지손가락 좀 <laughs> 말로만 그러지 말고 무조건 뭐 계약하자 뭐 이런 식으로 농담하고 넘어가요.
변 선생님을 사실 좀 뭐 뒤풀이자리에서나 봉 감독님이랑 여러 번 뵌 적이 있었는데 거의 뭐 봉 감독님을 무슨 사위처럼 생각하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보면.
사위를 아직 본 적 없죠?
적절한 표현인가?
굉장히 친하지 않아요?
<laughs>
<laughs> 네, 그건 적절한 표현 아닌 것 같아요.
사위가 아니라 그러면 사위 취소.
되게 경계하고 <laughs> 사위도 더 친하지 않아.
대릴 사위는 어때요?
더 못 믿어.
조카 어때? 조카. 조카 어때? 조카.
조카 좋다.
하여튼 그래서 보면은 되게 이렇게 귀여워하시는 게 보이고 그런 우정과 어떤 파트너십의 시작이었던 게 플란더스의 개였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지하실 전체에서 잉 되는 소리 같은 게 안 들리는가며? 주임님은 혹시 보일러 김씨라고 아신겨?
보일러 김씨?
5분 동안 독백으로 끌고 가는데
분명히 낮에는 웅웅 하면서 돌던 것이 밤만 되면 이 소리로 바뀐다 이런 말이오.
그 장악력이 너무 높죠, 사실. 이야기꾼의 어떤 얘기에 집중하게 되는 것 같이 그때 되게 많이들 변희봉 선생님의 어떤 저력에 대해서 다시 확인했을 것 같아요, 감독.
그러니까 어떤 연기 내공이라고 해야 될까? 그러니까 오랜 시간 동안 여러 가지 일을 통해 겪은 어떤 경험치가 쌓여 있는 게 있잖아. 그래서 그 어떤 굴곡 있는 얼굴에 아래에서 올려치는 조명을 하면 되게 재밌겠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 지하실 장면을 사실은 마치 실제 무대에서 배우가 연극처럼 나와서 미장센과 배우가 장악해서 딱 끌고 가는 씬이 나오는 걸 보고 아, 너무 대단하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거든.
그렇죠.
이 당시에 플란다스 개와 관련된 이 영화에 대한 얘기를 영화하는 분들이 너무 많이 얘기해서 흥행 성적이 전 그렇게 안 좋은지 몰랐거든요. 근데 뉴스룸에서 봉준호 감독님이
첫 장편이 플란다스의 개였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개봉관에서 다른 관객 3명, 달랑 3명과 함께 그 영화를 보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예.
어디 계십니까? 지금 뵙고 싶은 <laughs> 심정입니다.
근데 그때 저 아직도 기억나는 게 그때 플란다스의 개랑 반칙왕이 되게 비슷한 시점에 개봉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전화가 왔어요, 저한테 봉 감독님이. 그러더니 뭐 어디야? 그랬더니 지금 뭐 헐리우드 극장이었던 것 같아요. 헐리우드 극장에 나왔는데 관객이 뭐 10명도 없다고. 근데 왜 이렇게 시끄러워? 그랬더니 반칙왕 관객들이야. <laughs>
플란다스의 개를 통해서 변희봉 배우가 제2의 전성기를 맞이함과 동시에 봉준호 감독의 최애 배우가 됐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송강호 배우와 함께 봉준호 감독님의 뮤즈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플란다스의 개로 시작해서 살인의 추억, 괴물, 그리고 옥자까지 함께 작업을 했으니까 옥자는 송강호 배우가 안 나왔잖아.
아, 그쵸, 그쵸, 그쵸.
플란다스의 개도 안 나왔지.
그렇지. 그러니까 사실은 봉 감독이 영화적인 상상력으로 되게 재밌는 어떤 장면을 생각해내면 거기는 항상 변희봉 배우가 있었고, 그리고 변희봉 배우가 연기한 모든 인물의 이름이 희봉이었대.
그렇죠. 네.
오.
이제 옥자의 이제 주희봉, 그리고 살인의 추억의 구희봉, 그리고 또 괴물의 박희봉, 이렇게 계속 희봉이라고 하는 이름을 실명으로 계속 이제 쓴 걸 보면은 이 변희봉 배우에 대한 애정이 얼마나 컸는지를 잘 알 수가 있는데, 혹시 이 변희봉 배우의 실명을 계속 썼던 이유에 대해서 혹시 들으신 게 있으신지?
그게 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변희봉 선생님 캐스팅을 할 거기 때문에 애초에 그냥 희봉이라는 캐릭터로 이름을 하고 한 거고, 근데 이제 실제로 영화에서는 변희봉 선생님이 했던 이제 주희봉, 박희봉, 구희봉 이 캐릭터 이름이 거의 불린 적이 없어요, 사실.
아, 상수구나.
그쵸.
그렇죠, 그렇죠.
예, 거의 뭐 반장님 아니면 뭐 누구누구 막 이런 거였고, 유일하게 그 이름이 언급된 장면이 그 괴물에 제가 출연했던 씬이 있는데 거기에
네.
명연기를 했죠.
<laughs> 박해일과 제가 무슨 그 골목에서 실갱이를 할 때
형, 언제부터 여기 와 있었어?
좀 전에 가족이 지명수배돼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때 전단지에 변희봉 선생님이 클로즈업 된단 말이에요. 그때 이제 이 박희봉이라는 이름이 명확하게 보이죠.
근데 원래 픽션인 작품에서 실명을 쓴다는 거 사실 되게
그렇죠.
대단한 거죠.
위험한 선택이잖아. 근데 정말 믿으셨나 보다.
말해. 전부 말하란 말이야, 이 새끼야!
또 살인의 추억에서는 그 장면 너무 재밌잖아. 이렇게
논두렁에서 넘어지면서
아이 뭐 감식반도 안 오고 완전 지금 현장 보존 개판이야 지금. 어? 에이.
13번을 굴러서 넘어지는 그런 장면을 연출하면서 이제 완성을 했는데요.
야야야, 애들 좀 치워라. 어? 아니 누가 전화를 받았어요? 누가?
야, 그래 신고자 못 찾았냐?
그 사진을
근데 이제 한 서너 번째 테이크부터 그 변 선생님이랑 송강호 배우님이 서로 애드립을 시작하더래요, 슬슬.
찍어야지 그 참. 아, 빠꾸는 박 기자 새끼 안 보이네. 응? 휴가 갔나?
응? 글쎄, 나도 모르겠다.
새끼가 안 보니까 속이 시원해.
야, 이거 인생 말년에 이거 무슨 꼬라지냐 이거. 내 정말.
나는 그 논두렁 장면이 한국 영화가 가질 수 있는 가장 좋은 스펙타클의 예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
맞아요, 맞아요.
CG로 막 압도하고 뭘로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자, 한국 영화가 가질 수 있는 굉장히 그 orthodox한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해서 되게 좋아하고.
사실 그 장면이 너무나 멋지게 잘 나와서 이제 봉준호 감독이 송강호 배우와 이제 변희봉 배우의 호흡이 정말 좋다. 나중에 이 두 사람을 내 다음 영화에서 아버지와 아들로 출연시켜야겠다라고 해서 나온 게 괴물이기도 하죠.
쟤는 할아버지 내 동생 그것도 못하는 놈. 가자, 차로.
우리에게 가장 깊이 각인된 캐릭터 아마 괴물의
그게 압도적이야.
박희봉 역할.
아버지! 아버지 그냥 와!
또 저 장면 되게 가슴 아픈 게 송강호 배우가 그 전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총에 한 발이 남아있다라고 해서 건네준 총을 받아서 총알이 있는 줄 알고 쏘려고 했다가 죽임을 당하는 거잖아요.
쐈는데 안 나갔. 예.
네.
제가 알기로는 정말 장마 때 찍었어요, 이 장면을.
맞아요.
아, 저게 살수차나 그런 게 아니라?
네, 그래서 실제로 보면 롱 샷이 많아요. CG로 할 수가 없잖아요, 그 롱 샷을.
그치.
그러니까 어떤 현장의 치열한 순간 속에서 나온 장면이라. 예.
저게 더 대단한 건 뭔가 대단한 걸 하고 있는 게 아닌데 느껴지는 거잖아요.
아, 근데 지금 이 장면에서 선생님이 보여주신 이 연기 때문에 사실 정말 괴물을 응징해야겠다. 그리고 후반부에 이제 스토리라든지 어떤 감동의 발동이 더 확실히 걸리죠. 예. 봉준호 감독이 선생님한테 손녀를 잃었을 때 아버지와 할아버지 중 어느 편이 더 슬플까요? 라고 질문을 하셨대요. 그때 이제 변희봉 선생님이 그렇다면 이제 현수에게 가는 마음, 손녀에게 가는 마음은 송강호 배우가 맡고 나는 그러면 아들에 대한 마음을 맡겠다. 그래서 이제 이런 느낌을 표현하셨고.
깨라 좀 깬 김에.
자, 임마.
이제 한강에서 그 매점에서 뭘 팔잖아요.
응.
<laughs> 근데
4번 돗자리에서 황희가 들어왔어. 오징어 다리가 9개라고. 그거 한 개 네가 떼먹어버렸냐?
하면서 아들을 그 회유하는 장면은 사실 이거 진짜 그냥 평범한 대사인데 이거를 만약에 변희봉 선배님 안 했으면 이렇게까지 재밌고 기억에 남는 대사가 아닐 것 같거든요.
이제 그 4번 돗자리에서 이제 황희가 들어왔다. 그래서 다리가 9개다라고 하는 게 원래는 이제 시나리오에는 이제 9개라고 돼 있었는데 이제 9개라고 이제 바꾸신 게 이제 변희봉 배우이기도 하시고, 그리고 거기서도 송강호 배우랑 티키타카가 되게 좋아요.
네.
오징어 맛이라는 것이 몸통 맛도 있지만은 다리 맛이 또 어디냐? 그중에서도 제일 긴 다리 맛이 독특한 거 아니냐?
다 이제 애들이셨다고 하고요.
아, 그거 다 애드립이고요?
<laughs> 그렇죠. 그리고 또 이런 작품을 통해서 이 변희봉 배우가 청룡영화상 그 남우조연상을 또 받았는데요. 저는 이제 괴물에서 가장 좋아하는 장면 중에 하나가 이 박해일 그리고 배두나 이 동생들이 그 이제 오빠이자 형인 송강호 배우를 굉장히 무시하잖아요.
그치.
근데 그때 이제 <laughs> 이 세 사람이 이제 편들어주면서
아, 편 들어주는.
니들은 잘 모르겠지만 강도애가 어릴 적에 무지 똑똑했시야. 예를 들면 2살 땐가 동네 초입 구멍가게 쭈그리고 앉아있으면 지나가는 사람들이 얘한테 길을 다 물어봐. 얘가 얼마나 똘망똘망해 보였으면, 이?
그 대사가 한 배우가 가장 길게 얘기한 대사라고 할 수 있죠.
응. 그치.
아.
근데 그만큼 배우를 신뢰하지 않으면은 그
네.
그럼. 응.
대사를 줄 수가 없죠, 사실.
아니, 근데 앞서 언급을 해주시기도 했는데 감독님 직접 출연을 하셨잖아요.
그렇죠.
그럼 현장에서 봉준호 감독님하고 변희봉 선배님 케미를 목격하셨을 거 아니에요? 어떠셨어요?
그러니까 뭐 연배 차이가 있더라도 굉장히 신뢰를 하고 봉 감독님도 선배라고 해서 되게 어려워만 하지 않으면서 뭔가 서로 기대가는 어떤 파트너 같은 느낌?
응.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사실. 네.
변희봉 선배님을 칸으로 초대한 옥자의 주희봉 캐릭터도 이게 빼놓을 수 없죠.
응.
옥자는 칸 영화제 경쟁 부문 진출작으로 변희봉 배우에게 한국 배우 중에 칸에 다녀온 최고령 배우라는 타이틀도 달아주게 됩니다.
응.
네. 표정에서 정말 기분이 좋으시구나.
응.
그러니까 저는 이번에 그 봉준호 감독의 영화에 나오는 그 변희봉 배우의 연기를 한번 쭉 다 봤거든요. 이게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어.
와,
다 봤다고요, 진짜?
네.
자기 자랑.
아니, 아니, 잠깐만.
다 봤다고?
와, 진짜 자기
다 봤다고?
잠깐, 아니, 아니.
이렇게 준비한다.
드디어 한국 영화를 좀 봤구나. 다 잘했다.
네.
우리가 홍콩 영화만 할 수가 없어서
그렇죠.
그래.
이젠 미국 영화도 조금 봐. 이제.
네, 볼만한 한국 영화들이 많더라고요.
어. 어.
네.
또 기억에 남는 게 옥자가 이 칸 영화제 경쟁 부문에 초청됐을 때 기자들이랑 인터뷰했던 내용이 있는데
세상에 변희봉이가 칸 영화제에 참석을 하고 70도 기운 고목나무에서 꽃이 핀 기분이라고 했습니다.
어떤 노장의 감격과 포부가 동시에 느껴져서 지금 봐도 굉장히 울컥하는 인터뷰인 것 같아요. 네.
저 인터뷰 이후에도 되게 열심히 활동을 하시면서 2017년도 드라마 미스터 선샤인 출연을 앞두고 실시한 건강검진에서 췌장암 진단을 받으셔서 이제 출연이 무산되고, 그리고 이제 봉준호 감독이 기생충을 할 때 많은 사람들이 또 그러면 변희봉 선생님이 나오시나 했겠지만 그건 아니었대요, 애초에. 아니고 그 봉준호 감독이 계속 변희봉 선생님을 캐스팅하고 싶었던 프로젝트가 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네네네. 그게 선생님이랑 꼭 같이 하고 싶었던 작품은 미키 세븐틴이라는 영화 이후에 하는 애니메이션,
응. 어.
네.
그 심해어들이 주인공인 애니메이션에서 주요 배역의 성우로 그 변 선생님이랑 작업을 하려고 했었대요, 사실.
음. 음.
그래서 근데 그리고 또 선생님이 또 성우 출신이시기 때문에 너무 어울리는 역이
아. 와, 그러면 와.
그럼 진짜 성우로 나오시는 거구나.
있었고, 예, 그래서 다시 이제
와.
그렇다.
조인을 하고 싶으셨는데 멀리 떠나셔가지고 좀 그게 되게 안타까운.
근데 이게 그러셨을 법도 한 게 사실은 그 췌장암이 완치됐다는 소식을 저희가
음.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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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들었거든요. 그래서 다행이다. 이제 조금 몸 추스리시고 다시 왕성하게 활동하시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다시 재발이 돼서 2023년 9월 18일에 결국 모두가 잊지 못할 별이 되신 거잖아요.
맞아요.
누구보다도 사실 봉준호 감독님이 충격이 엄청 컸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셨던 것 같아요.
그때 이제 봉준호 감독이 너무 많은 기억이 스쳐 지나간다. 선생님과 17년간 네 편의 작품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저에게 큰 행운이었다. 위대한 배우, 해학이 넘치던 분, 그리고 아버지 같은 분, 너무 감사드리고 벌써 그립습니다. 라고 절절한 마음을 전하셨다고 하죠.
그 선생님의 마지막 인터뷰가 그 옥자의 그 크라이테리언 컬렉션이라고 하죠. 그 블루레이 보너스 피처에 들어있는데 그거를 봉 감독님 직접 촬영을 하셨대요. 선생님 좀 그 병환 중에 좀 커리어 전체에 대한 얘기를 하신 게 있는데 영화 팬들이 찾아보실 수 있는 분들이 있으면 좀 선생님 마지막 인터뷰로 알고 있으니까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셨고. 예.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변희봉 선배님이 이렇게 활동하셨던 걸 떠올려 보면 굉장히 좋은 방향성을 제시해 주신 선배님이거든요.
음.
왜냐하면 오랫동안 연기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잖아요, 모두가. 근데 그럴 때 누구를 떠올릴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면 저한테는 변희봉 선배님 굉장히 좋은 롤모델이거든요.
음.
좋은 배우, 독특한 배우라는 그 존재가 목소리 훈련과 딕션에서 시작해서 여러 역을 할 수 있는 어떤 복합적인 마스크, 정말 무시무시한 역부터 가장 인자한 역까지 아우를 수 있는 그 폭넓은 어떤 부분들이 후배 배우들이나 후배 감독들한테 되게 큰 감동을 주셨던 배우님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죠. 굉장히 좋은 영감을 주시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네. 오늘 임필성 감독님하고 돌아온 방구석 회의실에서 처음 이렇게 얘기를 나눠봤는데 어떠셨나요?
네. 제작비가 줄어든 만큼 녹화 시간도 짧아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훨씬 더 컴팩트하지 않습니까?
네, 컴팩트하고.
금방금방 그냥 잠깐 마실 나온다고 생각하고.
네. 네. 뭐 출연료도 컴팩트해지긴 했지만. 네.
아, 자, 그리고 이제 저희가 오늘이 10회죠.
말해서. 네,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각오했던 분량이 오늘로 끝이 났습니다.
네.
어떡해.
<laughs>
저희가 과연 11회를, 그러니까 시즌 두 번째 11회를 갈 수 있을지 없을지,
네.
11회 주성철 단독 MC로 나오는 거 아니에요?
뭐 그럴 수도 있죠.
그럴싸하죠?
그렇죠. 제가 홍콩 가서 빌었거든요.
지금 뭐 물이 올랐으니까요. 뭐요?
홍콩의 그 사원에서 빌었잖아요. 조만간 저의 단독 프로그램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여하튼 네, 다음 주에 또 이 자리에서 만날 수 있길 바래요.
네.
여러분 안녕.
네. 안녕.